어, 기초생활수급자 그 어르신들 그 부부가 사는 집이었었어요.
네.
어, 그래서 이제 두 분 다 기초수급자고 연세는 이제 남자 어르신은 칠십이 넘고 여자 어르신은 이제 육십 한, 아, 육 세 정도 되신 집인데요.
음. 네.
어, 두 분 다 이제 등급이 있으셨어요. 남자 어르신은 치매가 있으셔서 이제 삼 등급을 받으셨고 여자 어르신은 한 사 등급 정도.
음. 네.
그래서 요양보호사가 이제 한 분이 가서 오전 오후를 이제 하는 집인데, 어, 이 여자 어르신이 결벽증이 너무 심하신 거예요.
음. 음.
어? 그래갖고, 어, 이, 이 어르신이 요양보호사를 요구하는 수준 자체가 굉장히 남다르셨어요.
네.
어, 전라도 사람 안 돼. 키 큰 요양보호사 안 돼.
<laughs> 음.
그 다음에 뭐 안경 쓴 사람도 안 돼.
음.
뚱뚱해도 안 돼. 예, 상당히 이제 처음에 저희가 이제 그 요구에 맞추기가 힘들었죠.
음. 음.
그래서 요양보호사님 이제 간신히, 어, 경력이 좀 있는 분을 투입을 했는데, 어, 좀 나이가 있으신 분이에요.
음.
어, 이렇게 이제 까다로운 집은 사실은, 어, 오십 대, 육십 대 초반에 이제 젊은 요양보호사님들은 거의 안 들어가세요.
네. 네.
어, 그래서 이제 좀 나이가 있는 이제 육십 대 중반에 예, 요양보호사님이 들어가셨는데, 어, 이 어르신은 결벽증이 되게 심하세요.
네.
여자 어르신이.
음, 음.
그래서 가서 이불을 옥상에 가서 이제 이 층 그 빌라에 사시는 분인데, 이제 빌라가 아무래도 그렇게 큰 빌라는 아니겠죠.
음. 음.
근데 청소하고, 그 다음에 이 이불 털고 설거지 하는데 시간이 부족할 정도예요.
어.
어떻게 하냐면, 일단은 이불을 터는데 삼십 분 이상이 걸려요. 그러니까 이불을 그냥 터는 게 아니고 털고 계속 스무 번에서 삼십 분을 흔들어서 털어야 되는 거예요.
음. 네. 어, 그러면 그분 어르신께서 계속 보고 계셨다는 얘기네요?
예. 네, 예, 여자 어르신하고 올라가서 같이 하는 거죠.
아, 같이.
옥상에 올라가서.
어.
어. 그 다음에 설거지. 설거지는 하면 그 집을 가면 모든 그릇이 다 이 들통에 들어가 있어요. 어, 왜 들통에 들어가 있냐면 일단 한번 수돗물에 씻으세요.
음. 음.
그러고 난 다음에 얘를, 어, 식초물에 담가둬요.
아,
네, 그 다음에 얘를 다시 수돗물에 씻어요. 그 다음에 얘를 통마다 넣어가지고 삶으세요.
어. 어, 너무 많이.
그러면 설거지 그릇 두 개만 씻는데도 한 시간이 넘게 걸리죠.
음.
어.
음.
그 다음에 세탁은 또 어떻게 하시냐면은요.
세탁기 한번 돌려요.
네.
그 다음에 다 꺼내가지고 얘를 다 분리를 한 다음에 손으로 다시 빨아요. 어, 그 다음에 얘를 다시 예, 그 삶을 건 삶고 해가지고 다시 다 분류를 해서 세탁기에 다시 넣어요.
음, 음. 어, <laughs> 너무 심한 것 같은데?
어, 그리고 다시 꺼내가지고 다시 손빨래를 또 해요.
아, 예.
이렇게 하면은 이게 세탁기에 한 번 넣어서 하는 게 아니라 세 번이나 손이 들어가잖아요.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청소하고 그 다음에 그 이렇게 빨래를 해드리고 이불 터는데 시간이 네 시, 오전 오후 다 해도 시간이 부족해요.
음, 음.
그렇게만 해도. 어. 그리고 이 어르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한테 민원을 낸 게, 예, 그 밥을 안 해준다는 거예요. 밥을.
아, 예.
밥을 안 해준다는 거야, 요양보호사가. 그래서 제가 요양보호사님한테 물어봤죠. 아니, 우리 급여 제공에는 이, 이 가사 활동 중에 밥을 해드리게 돼 있는데, 그 여쭤보니까 요양보호사님이 밥을 해줄 시간이 없대요. 하루 종일 그거 하느라고.
음, 음,
어. 그리고 이 어르신이 굉장히 성격이 까다로워서 밥을 하면, 어?
음.
왜 네 맘대로 밥을 하냐 그러고, 어?
아,
밥을 안 하면 밥 안 해준다 그러고, 또 이 편식이 굉장히 심하셔가지고, 어, 본인의 모든 동의와 일거수일투족을 그분이 하라는 대로 하지 않으면 또 그렇게 해드려도 본인의 마음에 들지 않으면 트집을 잡는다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특히 이, 이 밥을 해드리는 이런 준비를 해드리는 게 굉장히 어렵다고, 어, 매번 트집을 잡으셔서, 어, 그래서 요양보호사님들이 이제 굉장히 자주 바뀐 사례인데, 예?
음, 음.
선생님 만약에 요양보호사였을 것 같으면 어떻게 대처하셨을 것 같아요?
글쎄, 전 남자라도 밥하는 것도 잘 못하고, <laughs> 빨래도 못하고 그러는데. <laughs> 근데 여자분이라면은 또, 그, 그것도 그렇게 해갖고 하기는 좀 너무 어려울 것 같고, 그 센터에도 또 얘기해서 <laughs> 그 합의점을 좀 찾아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그것도.
어, 그래서 이 부분은 초창기부터 저희가 문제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요양보호사 중에 경력이 있는 분을 좀 보냈고, 또 이분이 어, 늘 이제 저희한테 하소연하는 게 자기는 그 통증 때문에 굉장히 아프다.
네. 음, 네.
이게 관절이 되게 안 좋으신 분이셨었어요. 전체 몸의 척추부터 관절이.
음, 네.
그래서 그 통증 때문에 너무 괴롭다. 그리고 자기가 기초수급자라 너무 서럽다. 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었기 때문에 저희가 정상인을 대하듯이 이분을 그렇게 관리하기는 힘들었었어요.
네.
그래서 웬만하면 그분의 어떤 이런 성격이라든가 웬만하면 어, 그분의 어떤 요구하는 어, 수준에 맞춰 드리려고 했고, 또 요양보호사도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잘 맞춰주실 수 있는 분들을 보내드렸던 상황이죠.
음, 음, 음,
근데 이 어르신이 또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어, 요양보호사가 이제 자기 마음에 들지 않을 때, 예, 이럴 때 요양보호사한테, 예, 욕을 하는 게 아니라 요양보호사랑 둘이 있을 때 벽에다 대고 막 쌍욕을 하세요.
네. 음.
그러면 둘이 있을 때 요양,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요양보호사 가서 그 말씀을 하시면 저희가 물어보죠.
예.
그리고 자기는 요양보호사한테 욕을 안 했다는 거예요.
예.
자기는 벽에다 대고 욕을 하셨다는 거죠.
아,
근데 둘이 있을 때 벽에다 대고 욕하는 거는 <laughs> 요양보호사님한테 욕한 거나 마찬가지죠.
그러네. <laughs>
어, 그리고 요양보호사님들을 부를 때마다 뭐 예쁘나, 아, 그 다음에 뭐, 어, 앵두야, 이런 식으로 또 부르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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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양보호사를 부를 때마다 이름을 부르거나 요양보호사님이거나 이렇게 부르지 않고, 어, 그런 식으로, 어, 본인이 생각하는 그냥 애칭이라고 부르시긴 하지만, 솔직히 요양보호사 입장에서는 이제 어떤 성적인 발언이기 때문에 좀 기분 나쁠 수도 있죠.
음. 네. 음, 음,
상당히 그거는 좀 모욕감이 들 수도 있죠.
음, 음, 음.
어. 그때 그런, 어, 뭐, 욕을 하시는 건 그렇다 치더라도 뭐 호칭을 뭐 예쁘나 뭐 앵두야 이렇게 부를 때 요양보호사님은 어떻게 대응하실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 여자분이 또 여자분한테 그렇게 얘기했으니까 처음에는 기분은 좋았을 것 같은데. <laughs> 그렇지만 어쨌든 그게 뭐 정확한 호칭이 아니니까. 그것도 뭐 사전에 어떤 호칭으로 하기로 했다고 그거를 정하는 거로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게 정해지지 않았던 것이 우선 문제였었기 때문에 그거를 다시 조정을 하고 그 다음에 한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저희가 계약 단계에서는 항상 호칭의 문제를 정해드리죠.
네, 네,
그래서 어르신들한테는 어르신, 그 댁은 어르신이라고 불러, 불러달라고 해서 어르신이라고 불렀고요.
음,
요양보호사님, 그 다음에 예, 뭐 선생님 아니면 여사님, 여-, 좀 연세가 드신 분이 가셨기 때문에 그냥 여사님 이렇게 불러달라고 했는데 뭐 예쁘나 뭐 이렇게 부르셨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뭐 여자분이 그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기분 좋아할 게 아니라 단호하게, 예, 저희는 요양사님 아니면 누구누구 씨 이렇게 제 이름을 불러주세요라고 어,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해야 되는 단계죠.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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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기분 나쁘죠. 무슨 뭐, 어? 그런 호칭 자체가 성적인 발언이기 때문에 모욕감이 들 수도 있죠. 어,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요양보호사님이 이제 기분 나쁠 때 그거를 어르신이 기분 좋을 때 가가지고, 어, 이러이런 호칭은 좀 서운하다.
음,
저는 정식으로 어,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어, 어르신을 도와드리는 공적 인력이기 때문에 그거에 맞는 호칭인 이러이런 호칭을, 에, 써주세요라고 이야기를 할 필요가 있었죠.
네,
어.
네. 그래서 어떻게 개선이 됐나요?
음, 근데 그 어르신은 요양보호사를 한 달도 안 돼서 계속 교체해달라고 요청을 하셨어요.
음,
이 요양보호사는 밥을 더럽게 먹어서 어, 교체해주세요. 요양보호사님 연세가 드시니까 이제 점심때 같이 식사를 하면서 뭐 밥을 흘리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마음에 안 든다.
음, 음,
또 여름철 같은 경우 요양보호사가 하루 양말을 안 신고 갔다고 해서 양말을 안 신고 와서 기분 나쁘다. 교체해달라.
음, 음, 음,
어? 뭐 이런 식으로 어, 그 다음에 밥을 안 해주니까 싫다. 밥 해주는 요양보호사 다시 보내달라.
음,
뭐 매번 요양보호사님들이 마음에 안 든다고 뭐 한 달도 안 돼가지고 뭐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계속 교체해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한 사례죠.
음, 음, 음,
어. 그래서 결국은 저희가 아, 아, 어르신 댁에 보내드릴 수 있는 요양보호사가 없습니다라고 했고, 어, 그 다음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어르신한테 이제 저희가 뭐 한 달에 몇 번씩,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씩 방문을 해서 어, 주의를 부탁을 드렸어요.
음, 음, 음,
근데 결국 이 댁 같은 경우는 이제 종료를 한 케이스가 뭐냐면, 이 어르신이 저희 센터에 이런 걸 요구를 하셨어요. 저희가 이제 어르신이 편찮을 때마다 모시고 병원을 모시고 다녔어요.
음, 음.
사실은 기초생활 수급자니까 예, 굉장히 통증이 심하신 분이기 때문에 병원을 가실 때마다 저희 그 센터 차로 동행을 해서 모시고 다니고 이제 이렇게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어르신이 예, 이런 걸 저희한테 요구를 하셨어요.
아, 음, 음, 음,
다른 센터에서는 명절에 갈비짝을 보내는데 여기는 왜? 예? 만 원짜리 김만 보내. 예.
아,
다른 센터장은 와서 갈비탕 사주는데 원장님이 왜 와가지고 나는 갈비탕도 안 사줘.
어.
이런 것들을 계속 요구를 하시는 거예요. 어.
근데 그게 안 맞는 얘기 아닌가요?
그렇죠.
<laughs> 어, 그렇지.
안 맞는 얘기죠. 저희는 서비스 관리만 하게 되지.
음,
그리고 어르신을 위해서 병원도 모시고 가고 최대한 어르신의 욕구에 맞춰서 저희가 서비스를 해드리려고 했고, 어, 어르신의 요구에 부합하도록 저희도 노력을 했는데, 예, 요양보호사에 대한 호칭 문제라든가, 아, 그 다음에 또, 어, 너무 부당한 서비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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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 어, 본인이 생산한 아들도 있었던 거로 알고 있어요. 근데 아들이 이제 이 댁에서 주무시고 가셨는데 그 아들 방도 맨날 그렇게 치워달라고.
음, 음,
어.
음,
그건 사실 요양보호사의 업무가 아니죠. 어.
어,
그래서 그런 부분이라든가 부당한 업무죠. 어, 그 다음에 또 저희 센터에 계속, 어, 갈비짝을 보내달라고 한다든가, 아, 갈비탕을 안 사준다고 계속 이렇게 한다든가, 요양보호사를 빨리빨리 교체를 해주지 않는다고 한다든가, 이런 것들은 사실 문제 사례가 되죠.
음, 음, 음.
어.
그래요. 어쨌든 안 좋은 쪽으로 해서 끝나서 좀 안 좋게 <laughs> 마무리됐는데 다음엔 또 다른 내용으로 해서 또 한번 뵙죠.
아니, 그래서 제가 이거와 관련해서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그래서 저희는 결국은, 아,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서비스를 지속하기 어려웁니다 하고 이제 종료가 된 케이스인데, 이분이 본인이 원하는, 본인이 원하는 것들을 다 해주는, 갈비탕도 사주고, 돈도 주고, 어, 그 다음에 또 갈비짝도 보내주고 명절마다 뭐 그런 센터로 가셨다고 하더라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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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어, 그래서 이제 뭔가 센터들이 예, 뭔가 서비스 제공 계획에 따라서 어, 이게 서비스 질 관리를 해야 되는데 이런 어, 이 다른 센터에서도 되는 건 되는 거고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네, 그 분명히 해줘야지요.
그래서 이런 예, 지금 민간에서 장기요양 센터들을 워낙 많이 설치를 하다 보니까 경쟁 관계에서 어, 요양보호사를 이렇게 함부로 대하거나 아, 센터를 쇼핑하듯이 다니는 분들이 꽤 있으세요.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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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수급자분들 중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용납이 된다는 게 참, 음, 이게 앞으로 개선을 해야 된 장기요양보험의 과제죠.
음. 그쵸. 좀 어려운 시기에 또 뭐 그런 것도 다 개선이 돼 갖고, 어, 꼭 공동적으로 똑같이 관리할 수 있는 그날이 빨리 오겠죠, 뭐.
네.
<laughs> 어느 마치.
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제도적으로 지금 개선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예. 아, 네.
네. 그래서 국가가 지금 현재는 이제 개입을 해서 어, 국가가 직접 이 사업을 하겠다고 이제 하고 있고요.
음,
또 요양보호사의 어떤 근로권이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강화했죠.
음, 네.
어, 그래서 개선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